왜 천만이냐? 어?
네?
왜 천만이야 지원자가?
저 계기판으로 교체한 것 같은데.
통신장 한번 들어봐 줄래?
이거 좀
뭐라?
오, 너무. 아, 이거 왜 이렇게.
그냥 그 현장에서 이러냐?
아니, 저거 아니, 이거, 아니, 너무 이거.
야, 이거는 한번 이걸로 써도 되겠는데?
안에는 깨끗하더라고요.
투냉이네.
네. 네.
이걸 무조건 살려야지. 바보 같은 거. 오늘 안산에서 지금 오늘 차가
네.
4대 정도 매입이 됐네요. 요거 안산에서 2.5톤 투냉 06년식이랑 그 14년식 지난번에 영상 남겼던 그 차도 오늘 왔고요. 차 위에 있고 지금 1톤 크레인하고 5톤 중축까지 4대 차량이 매입이 돼서 오늘 올 거예요. 그 6년식은 지금 현 상태 그대로인데 투냉동기에 차 상태가 얘기 들었던 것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우선 차를 일단 살려서 상품화되면 한 번 더 촬영하기로 하고요. 지금 12월 크리스마스 전주부터 매일 매일 차를 지금 2대 3대 이상씩 매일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정말 좀 바쁜 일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하게. 오늘 차량은 요 리뷰는 간단하게 마치고 또 그 다음 또 영상들 차량 또 밑에 2대 출고를 해야 돼요. 그거까지 하고 그 다음 일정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안산에서 수고한 우리 한양트럭 신원호 우리 대표님 한 말씀.
네.
차 보고 어떤지.
차는 저 외부로만 봤을 때는 약간 되게 그치, 저희가 일명 말하면 막 썩음썩음한데요. 저희가 요거 상품화 완료하면 아마 깨끗하게 저희가 작업할 테니까요. 이거 기대해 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어당팔로 <laughs> 정말 어당팔인 것 같습니다. 야, 아무튼 제가 본 경험으로는 차 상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마무리하고 오늘 고생하셨어.
아, 예, 감사합니다.
예, 팀장님도 고생하셨어.
예. 네.
예.